예전에 동안이라는 소리 꽤 들었었는데 40대가 넘어가면서 광대가 드러나고 팔자주름은 더 깊게 패이면서 이제 제 나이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저기 지방이식 시술을 알아보던 중에 직장 선배가 파미 지방이식을 하고 왔는데 일반 지방이식과는 달리 진짜 완전 자연스럽고 티 안 나게 예뻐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 주변에 아무튼 지방이식 분들 중에서 아무튼 최고였어요. 그래갖고 저도 용기를 내갖고 한번 파미 지방이식을 받게 되었거든요. 얼마 전 학교에 참관 수업이 있어서 간 적이 있었는데 어떤 학부모님 한 분이 이러더라고요. 어머, 더 어려지신 것 같아요 이러는 거예요. 이게 바로 파미 지방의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. 티 안 나게 예뻐지는 거예요. 예전에 사진 찍는 게 정말 싫었거든요. 사진 특히나 너무 나이가 적나라하게 나오잖아요. 그런데 파미 지방 이식하고 나서 셀카 찍는 게 이제 취미가 된 것 같아요. 어떤 각도에서도 얼굴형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. 권유하고 싶은 사람은 저희 언니요. 언니는 사실 저랑 2살 차이 나는데 이제는 저랑 한참 차이나 보이거든요. 요즘 제가 시술한 거 보더니 관심 갖고 물어보더라고요. 일단 제가 파미 지방 이식을 해보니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시술 후 다음날 붓기랑 멍 없이 출근이 바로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